맨체스터 주민들이 주인이지 거기는.
<laughs>
뭔 소리?
이번에는 맨시티의 여름 이적 시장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맨시티는 딱히 이적할 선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크게 이적 목표와 현재까지 이루어진 이적 현황들, 그리고 이적을 진행하면서 실패됐던 것들, 지금 이적 협상을 진행하고 있는 것들 간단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지네요. 첫 순서부터 이야기해 주시죠.
네, 이제 맨시티는 이제 첼시랑 마찬가지로 현재 이제 유소년 영입 불법 때문에 내년에 첼시랑 마찬가지로 이적 현황 금지될 수가
아, 진짜?
아,
있어요.
아,
내년에. 음.
때문에 올해가 그래도 영입을 조금 착실하게 하기는 해야 되고, 왜냐면 특히 펩이 목표가 이제 전 포지션에 이제 더블 스쿼드를 하는 게 궁극적인 목표이기 때문에 얘는 크게 이제 세 가지 포지션을 보강을 하려고 합니다.
음, 음.
크게 먼저 콤파니가 나가기 때문에 중앙 수비수 한 명, 그리고 이제 페르난지뉴가 이제 거의 늙어서 이제 중앙 미드필더도 한 명이 필요하고요.
아, 그래도 잘하는데.
네, 수미가 한 명이 필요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토템인 저희 다닐루 씨가 나간다 그래가지고, 다닐루가 있어서 저 왼쪽 오른쪽 다 커버할 수 있었는데 다닐루가 나가면서 네, 나간다고 지금 급하게 땡깡을 부리고 있어서 이제 급하게 토템 역할을 할 사람이 한 명이 필요합니다.
음. 다닐루 씨가 나간대요?
이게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적을 현황을 말씀드리면은 간단하게 페르난지뉴 대체자는 최근에 구했습니다. 에이티엠에서 로드리를 구백억에서 천억 사이 클럽 레코드 해가지고 영입을 했습니다. 로드리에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로드리는 저도 잘 몰랐는데 부스케스랑 비슷하대요. 이제 수비랑 공격이랑 적절하게 다 균형이 있는 육각형적인 건데, 이제 안타깝게도 부스케스랑 비슷한 점은 두 군데 다 축출나진 않다. 아, 약간 두 개 다 애매하게 잘하는 현재 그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직은 성장 가능성이 좀 필요하다.
어,
펩의 밑에서 있으면 부스케츠를 잘 썼듯이 로드리도 잘 쓸 수 있겠네요.
사실 작년에 맨시티가 페르난지뉴 있을 땐 거의 전승이었고, 페르난지뉴 없고 델프가 나왔을 땐 거의 전패였는데, 그래서 그 델프의 그 빈자리를 로드리가 잘 해가지고 부스케스급으로 성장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앙헬리뇨라고, 앙헬리뇨는 네, 델프가 나가면서, 델프가 나갔거든요.
처음 들어보는데?
네.
델프가 백억에 이제 에버튼으로 나갔습니다.
어, 염가에 나왔네.
어,
어.
예, 델프가 원래 왼쪽 풀백으로 잘 하다가 올해 저번 시즌에 이제 중미로 다시 돌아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다시 원포, 원래로 돌아오니까 다시 똥을 싸기 시작해가지고 백억에 내쫓았고, 이제 왼쪽 풀백으로 예전 유스였던, 유스였다가 피에스브이로 갔었거든요.
아,
근데 거기서 약간 열한 개 정도 공격 포인트를 올려서 좀 잘해가지고 바이백 조항으로 다시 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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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은 콜라로프랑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공격 쪽은 되게 좋은데 수비 쪽이 되게 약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성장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펩이 좀 키워보겠다라는 생각으로, 네, 왼쪽 풀백이에요.
풀, 풀백이에요, 풀백?
공격성이 중요해.
진짜?
음.
그래서 이제 맨디 자체는, 망디는 사실 부상이 너무 커가지고 상수라서 진첸코랑 같이 더블 포지션으로 하겠다. 망디는 언제 나올지 모르겠네.
진첸코 잘하지 않아요?
진첸코 잘하죠.
어.
진첸코도 원래 내쫓으려고 했는데 펩이 진첸코가 자기가 남아서 커보겠다, 경쟁하겠다 해가지고 결국에 망디를 밀어내고 델프랑 망디 밀어내고 주전으로 등극을 했고,
아,
음.
맨시티가 사실 이제 아쉬울 게 없어서 선수들 대할 때도 나가고 싶으면 나가고 남을 거면 남고, 그래서 델프가 나갔고.
나갈 거면 나가라 하는 팀도 있는 반면 나가지 말라고 감독을 내쫓는 팀도 있고. <laughs> 어?
<laughs> 제발 남아달라고.
감독, 감독이 먼저입니까? 선수가 먼저입니까?
<laughs> 어?
맨유 얘기 나와서 말인데 실패된 링크, 포기한 링크.
네. 실패된 링크?
맨시티가 조금 알아보다가 포기한 사람들이 세 명이 있는데요.
네.
먼저 맨유가 영입한 완비사카.
완비사카?
네.
아,
사실 완비사카는 맨유가 하기 전에 맨시티가 먼저 접근을 했어요. 그래서 맨시티가 먼저 조사를 하다가 이제 맨시티가 생각을 해보니까 공격력이 너무 별로라서 수비적으로는 워커가 있기 때문에 이제 공격적으로 조금 워커보다 더 공격력이 강한 사람이 필요했는데 완비사카는 그거에 좀 약해가지고 포기를 했어요.
어. 음. 음, 음. 음. 그렇지.
근데 아니나 다를까 포기하자마자 맨유가 붙어서 맨유가 <laughs> 사셨어.
이쯤 되면은 맨유는 그 선수들을 알아보는 게 아니라 맨시티가 뭘 사나 보고 있는 거 아니야? 다른 팀들이 뭘 사나 보고 있는 거 아니야?
펩이 누구를 찍나 이렇게 보고 있다가
그리고 은돔벨레도 토트넘이 살려고 했던 은돔벨레도 맨시티가 이제 로드리 사기 전에 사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로드리보다 좀 비싸기도 하고 은돔벨레도 맨시티보다는 토트넘을 더 선호했어요.
네, 네, 네. 좀 비싸죠. 네.
마지막으로 원래 콤파니 대신에 데리흐트를 영입하려고 했는데 데리흐트도 너무 비싸가지고 포기. 그래서 맨시티가 전반적으로 아쉬울 게 없으니까 굳이 비싼 돈을 질러서 영입하고
음,
음, 음.
싶은 생각은 없고 합리적인 가격이면 사겠다. 근데 너무 비싸면 굳이 살 필요 없다. 약간 그런 마인드라서 데리흐트랑 완비사카, 은돔벨레 세 명은 너무 비싸다 생각을 해서 포기를 했습니다.
음,
방출 쪽에 핵심이 한 명 있고 영입 쪽에 핵심이 한 명이 있어요.
영입 쪽에. 음.
먼저 이제 방출 쪽은 사네. 사네가 지금 애매한 게 베실바가 너무 잘해가지고 사네가 지금 애매하게 제이 옵션으로 밀려났어요.
음.
마레즈랑 같이. 그래서 이제 뮌헨이 껴들어와가지고 근데 이제 똑같이 맨시티는 뮌헨이 처음에 육백억, 칠백억으로 계속 부르다가 천억까지 왔는데 맨시티는 급할 게 없으니까 천억도 안 사겠다.
음.
안 팔겠다. 그래서 지금은 현재 최근까지는 천삼백억까지 왔어요.
안 팔겠다는 것 같은데 그냥 시티는?
아니 맨시티 팔고 싶어. 그래서 지금 어, 어떤 상황이냐면 맨시티는 살 거면 사라. 하지만 음, 싼 가격은 안
싼 가격엔 안 판다.
아,
팔겠다.
아.
그치.
근데 사네도 마찬가지로 맨시티가 그게 나쁘진 않은 상황이라서 나한테 엄청난 돈이 안 들어오면은 나도 굳이 나가지 않겠다 라는 상황에서 지금 현재 약간 뮌헨만 약간 을이 됐어요.
음. 음.
근데 하나 재밌는 썰이 있는데 이제 사네가 이제 가고자 하는 이유가 팀 문제도 있는데 지금 고부 갈등이 있대요. 고부 갈등.
사랑과 전쟁이야?
사랑하는 사네 여자친구가 있는데 열 살 연상이래요.
뭐?
열 살.
열 살 연상이라고?
아 진짜?
예, 서른 살, 삼십 대고 되게 흔히 말하는 근본론.
아,
근본론 여자친구에 부합하지 않는 근본을 해치우는.
아 진짜?
금발에
아,
금발은
금발에 글래머 아니야?
<laughs>
아닌데, 금발은
금발.
금발은 아니야?
아닌데, 약간, 아니, 금발은 아닌데, 그 남,
어, 글래머도 아니야? 어.
글래머는 맞아?
글래머랑 그 나머지는 다 충족하는.
아, 나 맞아? 아 진짜?
어,
아.
맞네, 연상의 여친.
예, 어, 연상의 여친이고 약간 글래머고 그런.
아, 연...
그리고 게다가 또 여자친구는 약간 돌싱이에요, 돌싱.
응.
음,
전 남자친구의
어.
아,
아들이 있고 지금
아, 엄마가 싫어하겠네.
어, 위험하네.
사치도 좀 심해졌고 사네가 그것 때문에
아,
머리 스타일 바뀐 게 그때부터인가?
사귄 지 꽤 됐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딸이 있어서 영국에 딸이랑 사내랑 부인이랑 잘 살고 있는데 부모님이 조금 걱정을 한대요. 고부 갈등 특히. 특히 시어, 어머니랑
아.
응.
여자친구 사이에 갈등이 심하대요.
응. 며느리와 시어머니의 갈등.
예. 왜냐면 어머니는 이제 아들이 영국 가가지고 조금 그래도 해외 가가지고
잘 먹고 어,
착실하게.
어, 착실하게 살길 원하는데 애가 갑자기 머리 스타일도 이상하게 하고 어,
착실하게 어. 머리 따고 막 씨.
연락도 안
<laughs>
안 받고 전화도 안 하고
받고 막 해도 막 퉁명스럽게 끊고 막
그러니까
용, 용돈 달라고는 안 하잖아.
딸도 잘 안 보여주고 손녀도 잘 안 보여주고
바쁘다 그러고 맨날
어, 그, 어 그렇네. 어.
어,
이번 명절 땐 오니 하면 안 가고.
어.
왜?
제사도 안 지내고
제사도 안 지내고
<laughs> 죄송.
예의가 없어. 가장 큰 이유는 여자친구가 영국을 벗어나기 싫어한대요. 영국을 너무 좋아하고 영국에 비해서 독일은 좀 따분한 동네라서 독일은 진짜 오기 싫어한대요.
그렇지.
그래서 또 거기다가 주전에 밀려난 것까지 겹치다 보니까 이제 사네 부모님은 사네가 이제 근본론에 다시 돌아오기 위해서는 독일로 돌아오고
아,
근본으로.
음,
어, 여자친구랑은 헤어지지 않아도 돼.
음.
하지만
아,
독일로 와라.
부모님 옆에 살아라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네는 그래서 이제 뮌헨을 가고 싶긴 하지만 여자친구도 있고 해가지고 지금 약간 답보 상태. 그래서 사네 이적의 키포인트는 그 여자친구한테 달렸다.
아,
내가 시어머니라면 사네를 후드려 팬다.
<laughs> 엄마라면?
사네를?
그쵸,
어, 내가
후드려 팬다?
그러면 손바닥 대 하고 이렇게.
엄마라면 손바닥 손바닥 아니 종아리.
근데 뮌헨이 애가 탈만하다.
음,
사네 그 포지션이 정말 필요하니까.
그치,
어.
그치.
어.
로벨이 로벨이 끝났잖아 이제.
거기다 상징 상징적이잖아. 되게 독일 최고 유망주, 완전 뜨는 애, 독일인.
독일인이고. 어.
근데 이제 맨시티는 그 최근에 아틀레티코로 온 비싼 사람 주앙 펠릭스가 얼마죠?
주앙 펠릭스 천칠백억?
아, 펠릭스. 천,
펠릭스까지는 받아야 된다는 주의예요. 약간 사네랑 펠릭스랑 급이, 사네가 펠릭스보다 급이
아,
아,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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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높은데 어, 우리 이거 급하지 않은데 왜 우리가 왜 펠릭스만큼 못 받냐? 약간 어 맞아.
검증이 됐지.
거의 틀린 말이 하나도 없네.
사네는. 음,
그래서 그래서 이제 사네가 되게 사네도 되게 복잡할 것 같아.
<laughs>
내가 사네라면 어떨까?
마음이 복잡하겠다.
나는 갈 것 같아. 내가 만약에 사네라면은 갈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여자친구 눈치 보는 것 같아. 거기서 독일 간다 그러면 또 욕먹고 하니까. 개인적으로는 뮌헨 갔으면 좋겠어요.
근데 맨시티 입장에서도 사네 같은 자원을 로테이션으로 쓰기에는 돈이 너무
음, 맞아요.
아까
아깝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맨시티가 영입하려고 하는 게 매과이어.
손 뗀 거 아니에요, 지금?
손 뗀 줄 알았는데 저도 봤는데 맥과이어도 맨시티가 먼저 접근했대요. 맨유보다. 그래서 왜, 왜 접근했냐면 이제 라포르테랑 스톤스가 있는데 라포르테랑 스톤스 둘 다 공격 쪽에 좀 치우치고 약 어 맞아요.
빌드업 빌드업.
빌드업 빌드업.
빌드업에 치중하는 사람이고 약간은 좀 정열적인 사람이라서 기복이 심해요. 그래서 옆에 콤파니처럼 좀 수비적으로 안정적이고 다 잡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데 콤파니가 나갔고 오타멘디도 사실 그쪽은 말고 좀 정열적인 친구라서 필요하긴 해서 이제 맥과이어를 데려오고 했는데 역시 이제 맨유가 끼면서 어그러졌어요.
잡아주는 잡아주는 애들.
맨유가 끼면서 너무 올라니까는 펩도 아 이건 너무 비싼데?
가격이 올라갔죠.
약간 그래서 조금 최근 인터뷰를 보니까 포기하지 않았다 하더라고요.
어.
어제자.
아니 거의 거의 생태계 교란종이야.
아니
맨 맨유는 뭐 어디 다 껴가지고.
아니 근데 봐봐. 맥, 맥과이어가 괜찮다고 판단을 한 사람이 펩. 일단 일 순위로 이적 요청한 거 먼저 펩이고, 원래는 퍼거슨이 처음에 모예스한테 매과이어 잘 될 거니까 영입을 해라라고 추천을 쳐 그때 했대요. 그러니까 그때 샀으면은 이 가격이 아니고 훨씬 싸게 살 수 있었던 건데 넘긴 거지 그때. 그러니까 옛날부터 맨유도 보고 있었던 건 맞아요.
퍼거슨이 본 거잖아요.
그때 퍼거슨도 맨유인데요?
몇 년 전이야 그게.
퍼거슨도 맨유였다고?
<laughs>
퍼거슨이 대통령입니까?
몇 년 전이야 씨.
퍼거슨 죽으면 뭐 제갈량처럼 그거 할 거야?
퍼거슨은 퍼거슨은 신인데요, 신.
그래서 지금 현재 최신 히스토리는 맨시티도 맨유가 살 줄 알고 포기했어요.
네.
아니면 사겠구나 했는데 <laughs> 웃긴 얘기가 맨유가 조항으로, 부대 조항으로 맨유가 챔스 진출 시 뭐 얼마를 더 주겠다를 걸었대요, 레스터한테.
네.
그러니까 레스터가 맨유가 챔스 진출할 일이 없는데 <laughs> 무슨 말도 안 되는 조항이냐고 깠대요.
최근에 그 딜을 깠대. 사 위권 진출 시?
레스, 레스터가 맨유한테 그딴 소리 할 급은 아닌데?
그래서 우승해봤어요? 우승 그렇게 했어?
아니 레스 우승해봤어?
아니.
최근에 우승했어?
어디 어디? 리그 우승? 리그 우승은 맨유가 제일 많아요.
레스터처럼 레스터처럼 리... 아니 최근에 레스터가 먼저 우승해. 빨리 최근 우승한 사람 레스터잖아.
맨유가 사기친 거 맞잖아요. 사 등 할 일이 없는데 사 등 하면 얼마 준다고 하면 누가 그걸 받아들여.
레스터는 최근에 우승한 팀이야.
아.
맨유는 가장 많은 우승을 한 팀입니다.
그래서 레스 리버풀 아닙니까?
프리미어리그.
아.
시끄러. <laughs> 레스터가 다시 갖고 와 그랬어요. 맨유한테. 이적 요청서 다시 갖고 와라 해가지고.
그러니까 옵션 빼고 일시불로 내라. 팔천만 파운드.
그거 얼마야 팔천만이면.
천억 넘지.
천백.
그게 미친 거야.
천이백억 할 것 같은데?
매과이어 무슨 천억이야.
팬들 사이에서도 갈리죠. 얘가 근데 반다이크가 기준인데 근데 얘가 칠천오백만 파운드인가?
맞아요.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얘보다 비싸, 매과이어가.
맞아.
근데 아무리 매물이 없다지만 얘는 절대 반다이크 급으로 클 수는 없는 애야.
맞아.
이미 나이도 있고.
왜냐 한계가 명확해.
맞아.
그래서 이거를 사야 되냐?
음, 지금이 전성기야.
너무 비싸. 그러니까 레스터가 그걸 알고 지금 매물이 마땅하게 없는 걸 알고 많이 부르는 것 같아요 지금.
딱 레스콧급이야, 레스콧.
<laughs>
희대의 호구 딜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근데 펩이 포기하지 않았다. 그러면 어느 정도 근본이 있는 사람이다.
그치.
그건 또 믿을 만하네.
펩이 지금 포기한 줄 포기하려고 했는데
<laughs> 펩이 얘기하면 믿고 <laughs> 맨유가 얘기하면 <laughs>
어. 맨유가 이야기하면 스몰링 같은데.
오면 좋겠는데 이제 현재 입장은 맨유랑 하다가 떨어지면은 주워 먹겠다. 개인적으로는 올지 말지가 좀 궁금해.
아.
맨시티 올지 맨유 올지. 맨시티가 포기한 게 아니어가지고.
맨유가 그냥 놀아나는 거야.
나는 근데 저러다가 저러다가 결국 그냥 남을 것 같아.
그럴 수도 있어.
어, 진짜.
산체스, 프레드 포기했는데 맨유가 가져가죠. 망했죠. 완비사카 지켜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매과이어 어디 갈지 과연 어떻게 될지. 이 네 명이나 있어 벌써 히스토리가.
맨시티는 역시 맨시티 그래도 재밌는 이야기가 좀 있네요. 그러면 맨시티가 몇 등을 할까요? 몇 등?
우승.
우승.
희망 우승. 리버풀이 우승은 안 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실제는 실제는
근데 리버풀을 왜 배알 꼴리나요? 원래 못하 <laughs> 자기보다 <laughs> 자기보다 못하던 팀이 잘하니까 배알 꼴리나요?
좀, 좀 그럴 것 같아.
그럼 맨시티는 인정한 건가요? 자기보다 잘한다는 거?
맨시티는 따라갈 수가 없잖아요. 근데 뭔가
그럼 맨체스터 주인은 누구야?
맨 <laughs>
리버풀이
맨체스터의, 맨체스터의 주인은? 그럼 다시 할게.
맨스테, 맨체스터의 주인은 맨체스터 시티.
맨체스터 주인은
시티.
<laughs>
시티!
맨체스터 주민들이 주인이지 고비는.
<laughs>
뭔 소리?
저도 일 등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laughs>
<laughs>